골뱅이 골뱅이 나와있네. 자, 오늘도 해루질 왔고요. 야, 벌써 미역이 하기 딱 좋네. 미역이 벌써 할만하겠어. 미역이 오늘. 오늘은 해루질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잘 보세요. 가만히 보시면은 전복이 있어요. 지금 이 안에 있는 게 전복입니다. 물 색깔이 아주 좋아요. 아, 다 보여, 다 보여. 안에가 다 보여. 아, 불가사리 엄청 많네. 불가사리가 엄청 많아. 자, 오늘은 바로 입구에서 전복도 따고, 물색 아주 좋아요. 오늘 물색 너무 좋아. 이 정도 물색이면 뭐 안 들어가도 그냥 밖에서 보는 거. 여기 박하지. 박하지 보여요? 박하지? 박하지? 와, 박하지. 오늘은 조금 그냥 전투적으로 조금 잡으려고 동영상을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물색이 너무 좋아가지고 안 찍어줄 수가 없네. 오늘은 좀 제대로 한번 잡아보려고 그랬는데 야, 물색 진짜 좋다. 아, 오늘 물색 좋다 진짜. 오늘은 수온이 아직은 차가운데 저번보다는 그래도 조금 덜 차갑네. 저번보다는. 아이고, 여기 성게가 하나 보입니다. 성게. 우샤, 성게. 성게 따고. 자, 오늘은 아, 여기 또 박하지 한 마리 또 보이네. 박하지 지나가는 거 봤어요? 박하지. 아, 오늘은 해루질 하는 사람들이 조금 많이 와있네. 해루질 하는 사람들이. 오늘은 해루질 하는 사람들이 조금 있어. 자, 이렇게 성게는 바로바로 보이죠? 성게는 이렇게 성게는 바로바로 이렇게 보여요. 성게 바로바로 보이고, 물이 이쪽으로 오니까 조금 물 색깔이 안 좋은 것 같아. 자, 저는 그럼 물 색깔이 괜찮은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물 색깔이 괜찮은 쪽으로 가서 오늘은 전복이랑 해삼을 조금 평소 컨디션대로 한번 조금 잡아볼게요. 아우, 박하지 겁나 큰 거 있다. 아, 저거 한 마리 왠지 잡고 싶네. 박하지 보여요? 박하지 겁나 큰 거? 저기 박하지 겁나 큰 거? 아, 저 새끼 한 마리 잡고 싶다. 딱 걸렸어. 일로와. 내가 너를 위해 집게를 가져왔다, 얘야. 박하지 크다. 찾았어. 눈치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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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하지 큰 거 봐. 박하지 엄청 커. 그죠? 박하지 엄청 커. 박하지 한 마리 잡아줬습니다. 여기가 박하지가 되게 많은 동네거든요, 여기가. 자, 근데 여기에 중요한 거는 여기에 이 돌이 어쩐지 마음에 든다. 어? 이 돌이 어쩐지 마음에 들어. 여기 성게가 또 있고요. 성게 넣고, 자, 이 돌에 과연 전복이 있나 없나 지져볼까요? 자, 지져봅시다. 엄마, 엄마 밑에 뭐 있어? 엄마, 아, 밑에 뭐가 뭐 밟았어. 아, 박하지 밟았나봐. 아, 깜짝이야. 아, 밑에 발바닥에 박하지가 밟혀가지고, 아, 힘들어. 자, 여기서 그러면 저는 전복 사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이 여기 뭔가 있어. 네. 아, 물이 엄청 차긴 차네 아직. 이 돌에도 뭐가 있을 것 같아. 저 돌은 아직 안 나왔거든요. 자, 여기 성게 있네요. 성게 있고. 자, 딴 게 또 있나 뭐가. 우와, 꺽적이. 와, 꺽적이 졸라 커. 미쳤다 씨. 아까 밟은 게 그럼 저 고기였나봐. 엄마. 야, 저 밟은 게 아까 고기였나봐. 엄청 저렇게 큰 꺽적이 처음 봤네. 와, 환장하겠다. 오늘 전복을 좀 따야 되는데, 아, 수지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오늘 고기들이 왜 이렇게 많아 오늘은? 참, 저기 니모 있네. 니모. 오늘 해루질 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왔어. 오늘은 해루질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와, 이럴 때 빨리 잡아야 되는데 허송세월 보내고 있네. 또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어. 전복이랑 해삼 좀 따야 되는데, 시작해봐야 되는데, 오늘은 물 온도가 그렇게까지 많이 차갑지가 않네. 저기 여기 가만히 보면 해삼 보인다? 해삼 보여요? 해삼? 해삼 보입니까? 해삼? 해삼? 해삼 보이죠? 해삼. 여기 해삼, 해삼, 해삼. 해삼 어디 갔니? 우샤, 해삼. 해삼 사이즈. 해삼 사이즈. 요 정도면 딱 먹기 딱 좋은 사이즈. 딱 먹기 좋은 사이즈. 좋았어. 아, 저 돌이 저 가면 안 되는데. 아, 우선, 아, 잠깐만. 잡긴 잡아야 돼.
박하지가 들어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이제 손 들 때. 해삼이 있네. 해삼도. 해삼이 올라왔네. 올라왔어. 해삼이 올라왔어. 오케이, 좋아. 오늘도 많은 욕심은 내지 않고 그냥 슬쩍슬쩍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해삼 보이십니까? 여기 바닥에 해삼, 여기 바닥에 해삼. 해삼 보신 분, 해삼 보신 분. 자, 잡을게요. 해삼. 우샤. 오, 이것도 사이즈 또 괜찮네. 자, 일단 한번 넣고. 얘가 원래 진짜로 발로 밟고 다니던 데예요, 해삼을. 옛날에는. 우리 옛날에 다닐 때는 잡지도 않았어, 해삼. 진짜 가다가 발로 밟으면 해삼이 밟혔다니까. 근데 지금은 조금 거시기 해졌어. 사람들이 많이 많이 오다 보니까 해루질 인구가 많이 늘어가지고 요즘은 밟히진 않고 이렇게 하실 때 한번 만져봐. 아니네. 이쪽이 물 색깔이 좀 괜찮아서 저쪽에서 안 하고 이렇게 한번 더 돌아볼게요, 저는. 아, 미역이 잘 올라오고 있어. 여기가 미역이 진짜 좋아요. 섬에 들어온 것처럼 여기 미역 섬미역처럼 보여가지고 여기. 전 그래서 여기서 해마다 미역을 해가거든요. 미역 좋죠. 미역 완전 좋아. 으쌰. 미역 하나 땁니다. 해삼이 올라와가지고 굳이 물로 안 들어가도 슬금슬금 봐도 해삼이 잡히긴 할 것 같아. 미역, 아, 미역 좋은 것 봐. 미역 너무 좋죠. 여기 미역 진짜 좋아. 선미역처럼. 자, 하나 더 따볼게요.
미역 너무 좋아. 여기 미역 진짜. 미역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기 박하지 또 있다. 박하지 보여요? 박하지? 여기 박하지. 예, 박하지가 진짜 많아요 원래. 저거는 조금 작은 것 같아서 그냥 놔줄게. 여기 또 박하지 또 있어. 박하지 여기 또 박하지. 박하지 천국 아주 씨. 박하지 천국이야. 아, 무섭게 박하지야. 너는 왜 거기 있니? 여기 가만히 지나가면 여기 왠지 해삼이 하나 딱 한 마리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해삼이 한 마리 딱 있을 것 같은데, 해삼이, 여기 박하지 또 있어. 이쯤 돼가지고 얘네 박하지가 지금 알날 때가 된, 요쯤 했던 사이즈가 좋고 박하지가 알이 차 있을 거야 아마. 얘네들이 독이 바짝 올라와 있어가지고 잘못 건들면은 박하지는 지금 손가락 잘려요 진짜. 자, 여기 해삼 보이시죠? 여기 해삼 보신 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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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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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해삼이에요. 해삼. 가만히 보면 보이죠? 여기 해삼 한 마리 또 잡을게요. 우샤, 해삼 사이즈 좋다. 그죠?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 여기가 가만히 다니면 여기가 진짜 기가 막힌 포인트죠. 제가 한 마리 있을 것 같다고 했잖아, 그죠? 살포시 박하지 또 있어. 이게 지금 여기가 해삼 밭이야. 어떻게 보면 가만히 다니면은 해삼이 또 나올 거예요. 가만히 보면은 해삼이 어딨냐. 이게 한번 스치면서 훅 보이던가 아니면은 같은 자리를 가만히 보고 있으면 보여요. 여기 박하지 또 있네. 박하지. 아따, 박하지 요거 사이즈 좋다. 요거 이거 사이즈 좋은데 잡는 건 포기. 귀찮아. 집게를 저쪽에 놓고 올라가.
딱 보면 여기 사이즈가 딱 있게 생겼어. 지금 해삼이 나왔네. 나왔어. 박하지 사이즈 봐. 박하지 사이즈 봐. 박하지 미쳤다. 어우, 너무 커, 너무 커. 무섭다, 야, 너는 진짜. 야, 무서워서 잡겠냐, 어디? 무서워서 안 잡을래, 너. 와, 여기 박하지 집게 가져와서 박하지 잡을까? 갈등 때려주게 하네, 얘네. 라면 끓여 먹을 거 하나 잡았거든. 라면 끓여 먹을 거 하나 잡아가지고. 박하지 오늘 왜 이렇게 많니, 니네. 나 진짜 자꾸 여기 박하지 숨어있는 거 봐봐. 박하지. 우와, 이 밑에 또 박하지 또 숨어있는 거 봐. 여기는 뭐가 또 잔뜩 있을 사이즈야. 그죠? 여기 딱 있게 생겼잖아. 딱 있게 생겼어, 여기. 잘 보면은 여기 이제 해삼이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잘 보면 나와요, 여기. 자, 찾아보세요. 다 같이 찾아봅시다. 다 같이 찾아봅시다. 여긴 딱 봐도 해삼이 한 마리 어디선가 하나 나오게 생겼잖아. 아, 내가 눈이 침침해졌나. 이제 잘 안 보이네. 응? 이제 잘 안 보여, 해삼이. 해삼이 내가 지금 있는데. 아직 그럴 나이가 아닌데. 해삼이 한참 보일 나이인데 안 보이고 있단 말이지. 뭐 잡혔는데 지금? 그래서 한 마리 잡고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못 잡고 나왔다. 못 잡고 나오면은 어떻게 잡아야 되냐? 발로 밟혀야 돼. 못 잡고 나오면 발로 하나 밟아야 돼. 샤샤샤샤샤샤. 샤샤샤샤샤샤. 샤샤샤샤샤. 뭐가 좀 보이십니까? 응? 뭐가 좀 보이죠? 찍을 걸 안 가져와가지고. 나 오늘 진짜 딱 전투적으로다가 진짜 딱 해루질 하려고 그랬는데 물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씨. 응? 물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요렇게 어떻게 잡는 건지 한번 보여드려보시면. 오늘도 살짝 그냥 잠깐 먹을 만큼만 잡아갈게요. 전투적으로까지는 잡지 않아요.
살짝 먹을 만치. 살짝 먹을 만치. 아직까지 먹을 만치 못 잡았어요. 아, 딱 여기 있잖아, 해삼 여기. 여기 딱 보면 해삼 보이죠? 어? 해삼 보신 분 딱 있잖아요, 여기. 해삼 딱 이렇게. 해삼 이렇게 딱 해삼. 이렇게 해삼 딱 사이즈 좋죠? 오늘도 먹을 만치만 잡아갑시다. 큰 욕심 내지 말고 이따 술 한잔 할 만큼만 잡아갑시다. 여기 새끼 해삼이 있는 것 같아요. 맞죠? 새끼 해삼, 새끼 해삼, 새끼 해삼. 이건 살려줄게요. 아, 물 색깔이 많이 안 나온다. 가방을 차에다 놓고 왔는데, 자, 저는 오늘 해주자는 사람도 많아가지고 그냥 물 색깔 나오는 쪽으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가볼게요. 이쪽은 전복은 없어요. 잘. 이쪽은 약간 해삼, 지금 발로 해삼이 하나 밟힌 것 같아. 발로 해삼이 밟힌 것 같아. 아니네. <laughs> 오늘은 가만히 해삼. 아, 물 온도가 아직 차갑긴 한데 그 저번 막 덜덜 떨 정도에 보다는 조금 그래도 덜한 느낌이어가지고 견딜만 하다. 추추추추추. 오늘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에라야. 사람이 많으면 이게 물을 다 해치고 다니걸랑? 나도 마찬가지지만. 여기가. 자, 여기 한 마리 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한 마리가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사람들이 왔다 간 것 같긴 한데. 사람들이 지지고 가긴 했는데, 아, 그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놓치고 간 게 한 마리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직 없어요.
진짜 발로 막 해삼 많이 잡을 때 막 진짜 엄청 잡을 때는 진짜 발로 밟으면서 나왔는데 여기. 오늘은 어떻게 발로 밟히는 게 하나 딱 있어야 진짜랑 진짜인 걸 보여주는데, 발로 딱 밟는 걸 하나 보여줘야 되는데, 아, 이게 진짜구나. 해삼을 발로 밟아서 잡는구나 하는 걸 하나 보여줘야 되는데. 야, 오늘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해루질하러 와요. 확실히 주말 끼고는 사람들이 계속 와요. 주말 끼면 여기 해삼 하나 또 있네. 여기 해삼 하나 또 있네. 여기 해삼 하나 또 있네. 보시는 분, 해삼 보시는 분. 너무 밝게 비쳤나? 여기 해삼이 하나 있는데, 이거 쬐끔하다. 쬐끔하다. 이거 쬐끔. 쬐끔해서 쬐끔해 살려줄게요. 지금 안 보이는데 살려줘야 저 사람들 잡아갈 것 같은데. 에휴, 너무 쬐끔한 건 잡지 마세요. 조금 크면 잡으세요. 여기 큰 해삼 많아요. 좀 해주세요. 여기 뭔가 한번 뒤집어보고 싶어.
응, 선반에 모아주시면 돼요.
아, 우리 많이 봤네. 바까지 또 있다. 여기 저분들이 다 지져가지고 해삼이 더 나올 것 같진 않아. 저 앞에 사람들이 많이 지졌어. 아, 미역 너무 좋다. 미역, 와, 미역 너무 좋다. 저거 좀 따야겠다. 미역 좀 따자. 이게 미역 귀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 따도 괜찮긴 한데 지금 미역 좋네요. 아, 너무 좋다. 지금 하나 딸게요. 자, 오늘 저거, 아이고, 오늘도 많이 잡았네. 오늘도 많이 잡았어. 아까 동영상이 끊겨가지고 전복 잡는 거. 아, 오늘 그래도 적당히 잡았네. 전복 큰 거 하나 따고, 이거보다 더 큰 거 하나 땄지. 이건 진짜 큰 거. 와, 그죠? 이게 지금 사이즈가 작아 보이는데 이거 되게 커 진짜. 이거 진짜 진짜 되게 커 이거.
아, 이거 오케이. 이만해, 이만해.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고. 내 얼굴이 좀 큰 얼굴이어가지고 그런데 이만해, 이만해. 아, 그리고 아까 전에 봤죠? 요거 꺽적이 삼식이, 삼식이. 우리 동네는 이거 꺽적이라 그러거든. 뭐 지역마다 부르는 이름이 다를게요. 이게 와, 알배기 봐. 이게 알이 진짜, 이게 노란 그 알이 되게 맛있거든. 이게 매운탕 끓이면은 알 씹어 먹는 맛이 있다고. 이게 삼식이. 와, 오늘 한 삼식이 한 3마리 봤는데 한 마리 그래도 건졌어요. 삼식이. 해삼은 오늘도 여전히 해삼은 사이즈 기가 막히지요. 해삼 사이즈 이 정도. 아, 전복 그래도 요번에 좀 큰 거 따가지고 몇 마리 따가지고 다행이네. 몇 마리 못 땄지만 그래도 몇 마리 따긴 땄어. 먹을 만치 땄네 오늘도. 해삼은 조금 많이 잡았네 오늘. 해삼 좀 놔줬어야 되는데.